네, 월요일장 잘 마감됐고요. 오월 한 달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월요일이면서 어, 오월의 마지막 날이어서 시장이 마무리되는 날이었고요. 자, 오늘 외국인 양시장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코스피는 우리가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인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상승으로 방향을 잡는지 여부 굉장히 중요하게 놓여지고요. 일단 이십이 평은 이제 지지선 역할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 굉장히 어수선한 위치에 있던 모습인데 지수가 일단 상승으로 방향을 잡고 있고 오늘 삼천이백도 돌파를 해주면서 끝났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 나온다면 지금 좋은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앞전 고점을 확인하는가 혹은 앞전 고점을 돌파하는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기관 코스피는 기관에서 매도가 나왔는데 금융투자가 최근에 시장이 지수가 횡보하는 자리에서 금융투자에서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투자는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다고 볼 수 있겠는데 외국인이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까지 이틀간 어, 코스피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특히 오늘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다라는 점에서 일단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여주고요. 코스닥도 일단 이십이 평 돌파 이후에 저점 고점 높여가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에서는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있고 어, 기관에서는 소폭 매도 나왔고 연기금 뭐 계속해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단 지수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요. 어, 코스닥도 현재 위치에서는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어, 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아침에 돌파 매매 대동기어가 신호가 나오면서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사실 대동기어는 매매 관점으로 어, 접근하기는 조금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나왔던 신호가 와이비엠넷인데요. 지금 뭐 이쪽 섹터에서는 어, 섹터라기보다는 먼저 움직임이 이슈가 만들어졌죠. 이준석 관련주로 인해서 어, 오늘 상한가가 두 종목이 들어갔고 와이비엠넷이 그 중에 어, 후발주였네요. 그래서 아침에 신호는 일찍 나왔지만 일단 자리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분봉에서. 자, 아침에 상한가 나와주고 어, 오일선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하다가 먹어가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매가 안 됐더라도 어, 이 자리에서는 매매 관점 충분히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십이 평 수렴하고 먹어 올라가는 자리 혹은 다시 한번 눌러주는 자리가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는 볼 수 있었다. 그리고는 뭐 상승 나오고 이십이 평이 이탈했기 때문에 이 종목은 크게 볼 필요는 없었는데, 어쨌든, 어, 와이비엠넷도 어, 이준석 관련주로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이 상한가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굳이 버릴 필요는 없었죠. 그래서 오후에 보면서 오후에 얘가 다시 한번 좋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오후에 거래가 들어오면서, 그래서 오후에 이 종목을 뭐 계속 보고 있지 않다면은 매매 관점으로는 조금 어려웠을 텐데요. 저는 뭐 같이 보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 종목 말고도 보고 있던 종목이 있었죠. 그래서 그 종목이 상한가가 들어가면서 이 종목도, 어, 일단 움직임이 나오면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잡아볼 만한 자리들이 있었습니다. 역시나 후발주다 보니까 이후의 모습에서는 뭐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이렇게 끝나는 모습인데요. 자, 이 종목이 지금 제가 체크해 놓은 자리를 삼 분봉에서 보시면은 삼 분봉에서는 결과적으로 오일선 이탈 나온 자리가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었고요. 오후에도, 어, 오일선 수렴이거나, 어, 이탈 나온 자리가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호 나온 거에서는, 어, 요 정도 종목이, 어, 움직임이 괜찮았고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 오늘 다시 한번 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어요. 완전하게 신고가 만들면서 결과적으로 두산중공업은 초, 상승 초에도 말씀드렸던 게 월봉에서 추세선 저항까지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한번 상승 나왔다 수렴 나왔다가 다시 지금 상승 나오면서 월반 저항선까지 거의 뭐 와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제 뭐 단기적인 수익권이라, 아, 단기 수익권이라기보다는 단기적인 상승에서는 일단, 일단은 이제 좀 피로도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외국인, 어, 기관 매도가 많이 나왔죠. 그리고 오늘 또 개인이 많이 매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내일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느냐, 혹은 하락이 나오느냐, 혹은 세워두느냐, 이 차이인데 이미 상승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앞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서 전고점 돌파가, 어, 나왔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굳이 더 이상은 볼 필요 없다. 가진 자의 영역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전략 검색에서 오늘 주도주 보시면은요, 어, 이준석 관련주로 삼보산업이 아침에 먼저 상한가가 들어갔고요. 넥스트아이가 오후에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넥스트아이가, 어, 이십 퍼센트대 후반대에서 움직임이 나오다 보니까 얘가 지금 상한가가 들어가도 사실 크게 뭐 먹을 자리는 없습니다. 다만 오늘 상한가로 마감하면 내일 갭상승이 기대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있었는데, 저는 그래서 넥스트아이가 상한가 들어가는지 체크를 하면서 오후에는 와이비엠넷을 거래를 했었습니다. 오히려 와이비엠넷이, 어, 좀 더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와이비엠넷을 봤었고요.
자, 대한전선도 신고가 만들면서 계속 가고 있습니다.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요. 어, 결과적으로 추세가 살아있으면 가는 주식이 더 가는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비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다면은 매매 관점으로 충분히 봐도 되겠는데요. 결과적으로 전고점 자리까지 뭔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오늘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역시나 외국인 기관은 다 빠져나갔습니다. 외국인 기관은 오늘 싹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개인만 오늘, 어, 강력하게 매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주도주 중대형주 보면은요, 뭐 대한전선, 중, 어, 두산중공업 잡혀 있고, 어, 자, 중대형주 돌파 종목에서도 안, 아침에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리포트를, 어, 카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 얘도, 어, 갭상승으로 시초가 만들었다, 아래꼬리 만들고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으로 방향 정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단기적인 신고가 만들었고요. 지금 자리에서, 어, 전에도 호텔신라 추세가 만들어질 때 말씀드렸지만 움직임이 나온다면 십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뭐 추세만 만들어진다면 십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 흐름 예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움직임 중, 중에서 제이콘텐트리나 씨제이이엔엠 같은 경우에는, 어, 애플티비 판권 확보로 인해서 오늘 좋은 상승이 나왔고요. 어, 어, 종목이 다 빠졌네요. 자, 아세아텍입니다. 이게 지금 상승 나왔다 수렴 자리에 있는데요. 어, 오늘 뭐 외국인이 아주 소폭 매수가 들어왔는데 일단 수렴 자리에 있기 때문에 오일선 위에서 시초가를 만들면서 상승으로 방향 정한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세아텍, 어, 좀 관심에다가 담아두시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웅진 싱크빅입니다. 자, 이 종목도 오늘, 어, 단봉 캔들로 하루 세워놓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삽바 플러스 도지가 되겠죠. 거래대금이 좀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쉬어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특히나, 어, 최근에 기관에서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와 줬었는데 오늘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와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나온다면 앞전 고점을 확인하거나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 앞전 고점에다가 체크를 하나 해놓고요. 앞전 고점을 돌파하거나 확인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내일 좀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에이디칩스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사파 플러스 도지가 되겠죠. 오늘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와 줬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현재 위치에서 거래량이 좀 늘어나는 모습이 나와야 되겠죠. 앞전에 지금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좀 터지는 모습이 나왔을 때 좀 상승 흐름이 나왔었고, 그전에는 더 많은 거래대금이 터뜨려줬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거래가 좀 늘어나는 모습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상승으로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되겠고요. 좀 저가주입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지금 오일선 위에서 사파 플러스 도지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일선에 다시 한번 안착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앞전 고점을 확인하거나 돌파하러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모습이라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흐름 예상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어, 서울리건데요. 이 종목도 최근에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수렴되고 사파 플러스 도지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어, 거래대금 들어온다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 나올 수 있는데, 이 종목은 앞전에 상승이 나왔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나온다면 과열 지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은 저가 종목이기 때문에 어, 같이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화신정공입니다. 이 종목도 금요일날 좀 움직임이 나왔다가 윗꼬리 달고 어, 세워놓고 끝난 모습인데, 오늘 종가 부근에서 단봉 캔들로 딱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사파 플러스 도지. 그래서 내일 상승이 나온다면 A급 패턴이 되겠죠. 오늘 외국인 수급, 금요일도 외국인 수급 들어와 줬습니다. 그래서 이틀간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 들어온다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 예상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자, 오늘 뭐 항공, 여행, 레저 섹터에서 좋은 움직임 나왔습니다. 여행 관련주들이 오늘 전체적으로 좀 좋은 움직임이 나왔고요. 교육주에서는 와이비엠넷이 움직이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은 좀 따라주는 좀 움직임인데, 일단 이준석 관련주로 편입이 돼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슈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모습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거나 또는 어, 좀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이슈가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들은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태양광, 풍력, 신재생에너지 섹터 역시나 두 종목이 좋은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뭐 지금 따라가는 추세인데 크게 상승이 나온 건 없고요. 오늘 좀 볼만한 거는 통신장비 섹터죠. 파이브지 섹터, 기존의 파이브지 섹터였는데 통신, 통신장비 섹터가 금요일도 조금 실, 어, 조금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제가 이쪽 섹터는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에 있다. 그래서 아직은 크게 볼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다들 단기 전환이 나왔습니다. 하락 추세에서, 하락 추세에서 단기 전환이 나온 건 뭐냐면 이십이 평을 회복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건 거래대금까지 어, 터트려주면서 이십이 평을 회복해주고 있어요.
오늘 에이스테크는 기관에서 매수했고요. 어, 또 오이솔루션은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왔고, 케이엠더블유도 기관에서 수급이 들어왔고, 지금 오늘 움직임 나온 거 보면 전부 다 얘네들은 이제 금요일도 단기 전환을 만들었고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보면은 다들 이십이 평을 이렇게 돌파하는 단기 전환을 만들어줬습니다. 물론 뭐 여기에서 기존의 상승, 어, 나왔던 것 중에서 어, 이미 추세를 만들어 놓고 있는 종목들이 있죠. 삼지전자입니다. 얘는 완전하게 하락 추세로 들어갔던 종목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아직까지는 모멘텀도 살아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지전자 어, 이런 종목이나 혹은 기가레인 같은 종목들 지금 추세선까지 돌파를 해놓고 있습니다. 먼저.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거래대금 들어온다면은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 가능성이 있고요. 빛샘전자도 지금 최근에 다중바닥을 만들고 이십이 평 위에서 단봉 캔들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지금 빛샘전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에서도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이 테마 섹터에서 순환매가 돌면서 추가적인 상승 나온다면 거래량 터질 때 앞전 고점을 확인하거나 또는 돌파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상승 나와서 먼저 차트가 그나마 살아있는 종목이 그나마 괜찮은 모습이고요. 지금 이론 같은 경우에도 먼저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수렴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오일선을 되돌리는지 여부, 요것도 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통신장비 섹터에서는 단기 전환을 다들 만들고 있고, 일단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빛샘전자나 또 삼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이고 다시 한번 이십이 평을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추세를 만들어 간다면 앞전 고점을 확인하거나 돌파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먼저 나왔던 이론이라는 종목도 다시 한번 오일선을 되돌리는 여부, 혹은, 어, 가격 조정까지 받아서 눌림목 구간에서 되돌아 나가는지 요것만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는데, 먼저 움직였던 종목이고 대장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엔터 콘텐츠에서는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이콘텐트리나 씨제이이엔엠이 오늘 좋은 상승이 나왔고, 애플티비 판권 확보한 걸로 인해서 이슈가 만들어지면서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단 엔터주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백신 접종, 잔여 백신 접종률도 굉장히 지금 활달하게 맞고 있죠. 그래서 백신 접종이 어느 정도 된다면은, 그리고 백신 접종을 하고 나면 칠월 달부터는 마스크를 벗어도 어, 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렇게 된다면은 어, 엔터 관련주들은 뭐 앞으로 그동안 못했던 뭐 공연이라든가 대면 공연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고요. 어, 우리가 지금까지 못했던 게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뭐 공연도 가능해지고 한다면은 굉장히 뭐 크게 좀, 어, 성대하게 좀 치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방탄소년단도 들어오고 해서. 그래서 엔터주들 지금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뭐 매수 관점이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제 백이십이 평을 돌파해 놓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요. 다들 백이십일 선을 돌파해 놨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골든크로스가 나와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제 추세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 한 번은 뭐 눌렀다 갈 수도 있고 혹은 더 땡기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 수도 있지만 지금 추세를 만드는 추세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어, 혹시나 골든크로스를 만들기 전에 수렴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방향을 잡는지 여부 체크하면서 그때는 다시 한번, 어, 엔터 관련주들도 좀 매수 관점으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오늘 종가 매수로 현대그린푸드 한 종목 매수가 나왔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오일선에서 쌍바닥 만들고 오일선을 쌍바닥을 완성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 외국인 기관 수급 들어오고 있는데 최근에 뭐 기관 수급 꾸준하게 들어왔었고요. 현대그린푸드 전에도 한번 우리가 이 종목을 한번 체크해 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된다면 앞전 고점 돌파되면서 어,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 현대그린푸드도 지금 주봉상에서는 골든크로스가 나오지 않았지만 상승이 나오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 가능성이 높겠고요. 그렇다면 월봉으로 본다면 단기적으로 만 오천 원, 추세선 저항자리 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다. 자, 요런 자리들, 어, 제가 좀 전에도 두산중공업 우리가 초기에 말씀드릴 때 월봉 추세선 저항 자리까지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한 번에 가느냐 꾸역꾸역 가느냐 그 차이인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오늘 현대그린푸드도 지금 출발하는 자리에서 매수가 됐는데, 어, 추세선 저항 자리 만 오천 원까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지 여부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 있겠습니다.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고 바로 갈 수도 있고 천천히 들었다가 또 수렴 한번 했다가 갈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인데 일단은 열려있다. 만 오천 원, 만 오천오백 원까지는 일단 상승이 열려있다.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자, 신세계 인터내셔널 현재 누적 수익률 사 점 사이 퍼센트고요. 우리 종가 매수하고 오늘 상승으로 방향 정하면서 앞전 고점 돌파시켜 놨습니다. 일단 뭐 바로 상승이 나오거나 또는 오늘 종가는 윗꼬리 그리고 갭상승 나와서 단봉 캔들로 세워놓고, 어, 오일선을 끌어올리는 전략으로서 저점 고점 높여가는 캔들 만든다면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 위치에 있는 종목이고요. 대우건설도 현재 누적 수익은 육 점 팔육 퍼센트고요.
전일 음봉이었었는데 금요일날 외국인 매도가 좀 많이 나왔었죠. 오늘 다시 한번 외국인이 매수를 해주고 있고, 기관은 오후까지 매수를 하다가 오후에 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기관은 매도로 잡혔습니다. 연기금도 매수를 해줬었는데 매도로 잡혔는데, 일단 중요한 건 밀대형 캔들입니다. 그래서 거래대금이 늘어나면서 어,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으로 갈 수 있는 장악형 캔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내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거나 또는 하루 쉬었다가 가는 패턴, 그러면서 저점 고점 높여가는 패턴, 이래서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 위치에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오늘 이십이 평 이탈이 나오면서 청산이 됐습니다. 역시나 오늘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지금 상승이 어렵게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평 이탈할 때 바로 빠져나오지 못한다면 뭐 앞전에 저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저점 근처에서 다시 반등 나오겠지 했는데 여기서 반등 안 나오면 결국에 이 종목은 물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이십이 평 이탈 나올 때 확실하게 빠져나오는 게 하나의 방법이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